자, 갑니다. 자, 몇 마리 나올 것인가? 자, 연애설 라쿤 let's go. 자, 갑니다. 연애설 라쿤. 자, let's go, let's go. 자, 가자. 가자. 아, 엘리트만 두 마리, 오케이. 일단 엘리트, 오케이. 자, 이제, 자, epic, epic. Come on, bro. Come on, yo. No, man. Come on, yo. Come on, yo. Epics. Epics. 아이, 잠깐만. 야, 40 뽑기에서 지금 한 마리도 안 나왔어? 가자. 가자. 아이, 잠깐만. 자, 재물. 자, 잠깐, 재물. 자, 오케이. 자, 갑니다. 다시. 자, 이제는 한 마리 떠야지. 아우, 또 엘리트. 잠깐만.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. 아니, 뭐야? 아니, 왜 이렇게 안 뜨죠? 나 원래 한 이 정도면 한 마리는 무조건 떴는데? 다시. 확률 막 내려가거나 그런 건 아니지? 어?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야, 한 마리가 안 뜬다고? 야, 잠깐만. 이거 심각한데? 잠깐만. 야, 지금 100뽑기가 넘었는데 한 110뽑기 된 것 같은데? 자, 다시. 아니, 이거 잠깐만. 이거 한 마리는 떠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이거 진짜로. 자, 일단 천장 한번 간다 생각하고 60개, 60개 갑니다, 60개. 자, 가자! 자, 가자! 자, 가자! 라쿤! 라쿤! 아니, 잠깐만. 왜 또 엘리트야? 가자! 아니, 한 마리는 떠야지! 아니, 초록색은 뭔데, 이씨! 파란색 하나도 없는 거 뭔데, 이거? 아, 잠깐만. 가자! 가자! 아니! 아니, 나는 근데, 여러분, 한 마리는 뽑는단 말이야, 무조건. 아니, 무조건 뽑았던 사람이야, 내가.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어. 아니, 뭐야? 어? 나 잘못 뽑고 있나, 지금? 아니, 나오지, 에픽. 아니, 뭐죠? 자, 오케이! 아, 드디어 한 마리 떴네. 아, 드디어 한 마리 떴어. 두 마리 떠라. 아, 오케이.